저 뒤에다가 소를 더 할까? 어, 지금 소 꽤 되게 많은 것 같은데. <laughs> 소가 진짜 많은 것 같거든요? 이 정도면 많은데. 그러고 보니까 꿀돼지가 많이 없는 것 같... 뭔 소리야? <laughs> 아, 겨자라 그랬지? 아, 로즈마리. 어디 보자. 어? 잠깐만. 아, 이 트럭을 생각을 못했네. 근데 이거는 꽉 찼을 때 얘기 아닌가? 아이고. 과일도 없는데 과일 상점은 해봤자고. <laughs> 음. 아, 내가 만든 게 전당포구나. 이걸 그때 샀거든요? 근데 한 번도 안 했는데 금괴를 돈과 자원으로 교환한대요. 근데 금괴가 어딨어? 금괴를 한 삼십 개 정도 저장할 수 있나 봐요. 돈과 자원으로 교환하게 되면은 되게 많겠다. 근데 금괴를 어떻게 만들어? <laughs> 봤다. 교환하는 거구나. 이건 티켓이랑, 아, 티켓이란다. 저거랑.
돈을 주면은 저걸 받을 수 있네요. 근데 뭐 이거 뭐야? 어, 이거 식물? 버섯인가? 이거 집도 있네? 자전거? 어, 특이하다. 근데 금괴를 대체 자동 급식기구나. 아. 어! 이거 네 개 필요하다고요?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? 이걸 네 개 하면은 음, 한번 해볼까? 근데 자동 급식기가 전, 전부터 계속 궁금했었거든요? 얼마나 줄진 모르겠는데 저번에도 스프링클러도 궁금해서 한번 사봤더니 <laughs> 괜히 샀어. 헉! 너무 많이 주는데 돈? 그래도 K 지금 M이니까 다 쓰면 K로 줄겠는데? 단위가? 돈 단위가 줄겠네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어, 왜 근데 그때 이거 없었지? 그때 이거 없었거든요? 그때 이거 클릭했을 땐 이런 거 안 떴는데. 업데이트 중이었나? 금 한 개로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. 어? 어? 뭐지? 나 지금 금이 있어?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돈이 지금 일 점 팔칠이거든요? 돈은 안 줄어요. 근데 금은 줄었겠죠? 근데 금이 어딨어? 아까 설명해보니까 금기를 돈과 자원으로 교환한다 했거든요. 저장 공간이 삼십인데 그럼 지금 나한테 금이 삼십 개 있다는 소린가? 그거 어떻게 확인하지? <laughs> 나한테 금이 어딨어? 자원이 부족하대요. 어? 그럼 뭐야? 내가 금이 있었어? <laughs> 아, 업데이트 안 된 게 아니라 그전엔 없어서 못했구나. 아니, 근데 금이 어디 있는지 볼 수도 없, 없고. <laughs> 대체 어떻게, 뭐지, 뭐지? 모르겠어. <laughs> 아, 희한하네? 어떻게 한 걸까? 오, 금을 볼 수 있을 수가 없거든요? 볼 수 있나? 아닌데? 근데 제가 돈이 줄었나 봤더니 돈이 안 줄었거든요. 돈 준 거는 지금 이걸 사용해서 줄은 건데? 나한테 금이 있었어? <laughs> 음, 집에 가서 살 수 있는 게 있을까? 아, 많아. 어, 너무 좋다. 오, 시급한 거부터. 어, 전 이거 살 거예요. 모아가지고. 이거? 아니야, 난 이거 갖고 싶어. 저 체인이 너무 이뻐. 아, 그림도, 어, 잠깐만. 이거 한꺼번에 여러 개 할 수 있나? 그럼 되게 좋을 것 같은데? 뭐뭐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뭐뭐가 열렸는지. 와, 열리긴 많이 열렸네. 아, 이렇게도 열렸구나. 근데 이게 더 아기자기하다. 음, 이런 게 더 갖고 싶은데요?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이런 거 갖고 싶다. 아, 이런 걸 사야 되지 않을까? 티비. 리모컨은 왜 있지? 리모컨 작동되나? 이거 하나 사볼까요? 아, 티비 내 방에다 놔야겠다. 여기지롱. 크, 누워서 티비 보는 맛. 살짝 바꿔볼까봐요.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. 아, 근데 이거 가구 배치할 때 이거 모션, 이거 <laughs> 조금 저런 게 필요할까? 이렇게 놓으면은, 와, 짱이다 진짜. 여기 앉아가지고 티비 보면서 좋네. 근데 이 위에다가 뭘 얹었으면 좋겠다. 얹을 수 있을 만한 게 있나? 뭐 라디오라든. 아, 돼.
야, 진짜 좋다. 음, 그러면요. 조금 더 뭘 놓을 수 있는지 봐야겠다. 아, 액자 같은 것도 괜찮다. 어, 화분. 화분 놓으면 진짜 이쁘겠다. 아, 이런 것도 너무 이쁘지. 이거 너무 귀엽지. <laughs> 아, 이런 것도 되구나. 아, 너무 이쁘네. 와, 진짜 이거 너무, <laughs> 너무 좋은데? 이거 놓을까봐요. <laughs> 귀여워. 이거 뭐 할 수 있을까? 어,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고요. 어, 티비! 아, 아, 아쉬워. 티비가 켜졌어야 됐어, 저거는. 티비가 켜졌으면은 좀 뭔가가 그래도. 이십오 분 남았어요. 아, 나 보석을 좀 잘 모아야겠다. 왠지 보석 못 모으면은 제대로 뭐 못하겠는데? 밥 좀 주고요. 티비가 켜져서 뭐 게임 광고라든가 뭐 자기네 본인 게임 광고 같은 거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뭐 팜투게더 소개하는 <laughs> 그런 거였으면은. 음, 신기하다. 이게 어떻게 수시로 확인해야 되는 건가? 아니, 근데 어디 있다고도 안 적혀 있어서 뭐 어디서 보는 건지. 아, 벌써 가을이야? 헉? 가득 찼다고? 뭐가? 달걀이. 달걀이. 음, 버섯도 조금 애매하다. 어, 이제 집 꾸미고 뭐 하면 어, 좀 더 바빠지겠는데? 뭐야? <laughs> 도전과제, 나야나. 내가 바로 메달 부자. <laughs> 나야나. 이거 어딨지? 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어디다 지을까? 음, 여기가 동물이 제일 많긴 하거든요? 놀만한 장소가 어떻게 하는 걸까? 어, 지금 채워넣었거든요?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 봐야겠네? 잠깐만, 여기다가 채우는 거 아니지 않아? 설마? 헉! 어? 아닌데? 어떻게 되는 거지? 여기다가 채우면은 알아서 나눠지는 건가? 동물들이 와서 먹을 거라 생각하고 안에다가 넣으려 했는데 안 넣어지거든요? 근데 이거 과일 들어가네? 어... 뭐 일단 음. <laughs> 제가 진짜로 안 줘도 되는 건지 한번 시험을 해보고. 음, 이십 분 남았네요. 하나가 남았는데. 오! 환풍기다. 아! 이런 것도 있구나. 어, 세탁기도 있네? 큰 집으로 갈 걸 그랬나? <laughs> 음. 어, 이거 살 수 있다. 아, 여길 조금 더 이쁘게 꾸미고 싶은데. 너무 방에만 이쁘게 꾸미는 것 같다. 방이 조금 허전하긴 하네요. 이거를 돌릴까? 과일 접시를 딴 데다가 좀... 아니면 저 조명을 뺄까? 조명이 얘를 조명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. 놀 데가 없네?
근데 가방 같은 기능이 없어서 넣을 수도 없다. 그럼 그냥 과일을 빼. 과일을 빼서 이거, 아, 이거 바꿔야겠다. 세탁기 같은 거 여기다가 놔도 되겠다. 아이고야. <laughs> 세탁기 여기 있다. 이렇게. 와! 좋은데? 프라이팬 여기 거슬리지? 응? 냄비가 물음표 B 이렇게 돼. <laughs> 번역이 프라이팬은 프라이팬이라고 해놨네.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짠. 얘도 옮겨야지. 색깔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색감 자체가 이쁘고. 냉장고를 여기다 놔야겠다. 아니, 아니, 아니야. 냉장고를 아이, 그냥 거기다 놓자. 저기 안에 들어갈 만한 데가 뭐가 있을까? 가구 중에 음... 간이 서랍장. 놓을 게 없구나. 아, 뭔가 똑 튀어나와 있는 게 싫단 말이지. <laughs> 여기다. 좋았어. 이게 걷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걷어지지가 않더라고요. 어, 잠깐만. 전자레인지도 혹시 요리할 수 있나? 안 되네. 세탁기도 안 되고. 아, 여기 바닥을 바꿔야겠어요. 아, 없지? 아, 그, 없어. 어, 조명이 너무 아, 아, 애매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. 언제 되나요? 십칠 분. 아, 여기서 빙글빙글 도니까 어지럽다. 그러니까 집안에 박스가 두 개나 있어요. 하나 그냥 버려도 될 것 같은데?
뭐 딱히 할 게 없는데, 아, 저 이십 분 다 되고 나서 가구를 좀 사고 그래야 되는데. 뭔가 이렇게 끝내긴 너무 아쉽고. 어, 아, 밥 주지 말지. 어, 없어지긴 없어졌다. 응? 진짜 주는 거야? <laughs> 근데 저게 어디까지 주는 건지 모르겠어요. 저쪽 애들도 주는 건가? 음. 가까이서 보면 이거 귀엽던데. 요구르트 같아. <laughs> 어? 어, 이거 밥 안, 아, 여기까지는 자동급식이 안 되려나? 혹시 모르니까 될 수도 있기 때문에. 아, 안 되려나? <laughs> 저기까지 너무 먼가? 음. 어? 잠깐만. 금괴? 이거, 아! 여기서 얻어진 거 아니야? 아까 그 금 있잖아요. 왜 금이 어디서 났나 했더니, 어? 하바나 토끼? <laughs> 이거 같은데? 돈나무. 얘가. 근데 보상이 그냥 보석인데? 저렇게 돈이 자라거든요? 근데, 아, 얘? 얘인가? 모르겠네. 얘 때문에 된 건지 그때 몇 번 수확을 한 적이 있었는데. 어디? 밥 안 줘봐야지. 되나 안 되나. 응? 준비되지 않았다는 건 뭐지? <laughs> 지금 뭐 줄 수 없다 이건가?
지금 되게 뭐가 할 게 없어서 얘만 기다리면 될 것 같거든요? 그러니까 버려야지. 아이고. 제가 되게, 아, 지금 거의 다 해서 그냥 좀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. 얘만 좀 기다려서 십이 분 정도 기다리면 되겠다. 진짜 한 시간 계속 기다렸어요. 계속 기다리고 <laughs> 좀 쉬다가 왔는데, 어, 다 됐어요. 그래서 그냥 눌러주면 음, 뭐지? 왜 이십 개가 안 들어오죠? 뭐 또 오십구 분이라는데? 어, 만들긴 다 만들었어요. 다 만들었는데 뭐야, 왜 나 티켓 안 줘? <laughs> 뭐지? 이 뭐 하라는 거예요? 뭐가 또 한 시간을 기다려야 된다는데? 아, 다 만든 게 아니네. 그러네요. 저 그림이랑 되게 다르잖아요. 그리고 아직 덜 만들었다. 헉? 뭐야, 한 번이 아니라 몇 번씩이야? 와, 너무해. 기다렸는데. 지금 그거 하려고 기다린 건데. 아, 이것도 집이랑 똑같나 보다. 집이랑 똑같이 한 몇 번씩 기다려주고 얻고 해야 되나 봐요. 이거 미리미리 해야겠는데? 야, 이거 너무 심하다. <laughs> 그래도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알았으니까, 음, 몇 번 해줘야 된다는 걸 알았네요. <laughs> 그러면, 어, 시간 날 때 한번 몇 번씩 해보도록 하고요. 음, 티켓을 좀 모아올 수 있으면 모아오도록 할게요. 어, 오늘 집 꾸미기 되게 재밌었는데 짧지만 그래도 되게 재밌게 잘한 것 같네요. 그러면 다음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